네, 안녕하세요. 오공주 차트룸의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10월 18일, 네, 수요일이네요. 한 주가 벌써 쭉쭉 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는 어땠는지. 네, 자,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자, 오늘 어떻게 보냈는지 항상 우리는 체크, 마감 체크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죠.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공주 차트룸은 이런 애들한테 뒤통수 맞지 마시고 스스로 시장에서 살아나갈 수 있는 힘을 기르시라고 제가 어줍잖지만 그래도 25년, 27년을 시장 언저리 그리고 또 본업, 네, 계속 주식과 관련된 일을 하면서, 네, 시장과 관련된 일을 하면서, 네, 쌓인 경험으로 여러분들께, 네, 경험을 공유한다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잘난 체를 하는 게 아니라요. <laughs> 네. 근데 저도 여러분들하고 별 차이가 없죠. 네, 직업이 이런 쪽에 좀 있다 보니까 또는 네, 이런 거 주식시장과 관련된 일을 또 했다 보니까 좀 많이 아는 거죠. 그렇죠? 네, 제가 트레이딩 관점에서 항상 시장을 보던, 네, 그런 개인 투자자 또는 업계 종사자 이렇게 경험을 쌓았지만 시장은 보면은 결국은 오랜 시간 경험을 쌓은 사람들이 시장을 잘 볼 수 있다. 그래서 저도 네, 좀 어줍지 않게 여러분들께 훈수도 두고 이러는 겁니다. 네, 원래 우리가 축구를 볼 때도 시청자들이 더 잘하잖아요. 잘할 것처럼 말을 하죠. 그거죠. 예, 제가 마음을 비우고 여러분들께 이런 시장 이렇게 대응하는 게 어떻겠나 이런 조언을 드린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공주 차트룸은 네이버의 카페에 오공주차트룸 치면 나옵니다. 그리고 마스터 클래스, 네, 보다 시장에서 살아나갈 수 있는데 힘이 될 만한 정보, 네, 드리는 게 있습니다. 저에게 그래도 소중한 후원과 응원과 격려를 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마스터 클래스라는 채널을 또 하나 운영합니다. 그거는 예, 여기 영상, 안내 영상을 살펴보시면 되고요. 저에게 후원해 주시는 분들은 계좌로 저는 받지 않아요. 네, 계좌로 받지는 않고요. 네, 계좌로 이런 후원받고 이런 거를 안 합니다. 그냥 유튜브에 거기 보면 마스터 클래스 이렇게만 운영하고 있고 또 이렇게 소중한 후원과 격려를 해주신 분들께 보답하고자 네, 마스터 클래스 전용 텔레그램으로 뉴스, 예, 그 다음에 뭐 찌라시, 그 다음에 시장에서 상황이 어떠니까 진정하세요 이런 응원, 네, 이런 글들을 올립니다. 자, 종목을 사라고 말라고, 뭐 또 사라고 팔라고 이런 추천 상담 안 합니다. 그런 거는 네, 꼭 명심해 주시고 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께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오공주 차트룸은 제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제가 어떤 일을 하던 간에 오공주 차트룸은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어요. 제가 네, 하는 일이 뭐 이 방송국 저 방송국 이렇게 다니더라도 네, 저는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했습니다. 어디에 있던. 그러니까 네, 끝까지 오공주 차트룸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시장 어떻게 끝났는지는 봐야 되겠죠. 자, 오늘 헤드라인은 왜곡이 돼서 보일 거예요. 왜? 외국인들이 이틀째 사자해서 지수가 올랐다. <laughs> 또는 강보합이다. 0.1 올랐어요. 0.1. 자, 삼성전자 한 달 만에 7만 전자. 그래서 네, 이 코스닥 내린 거는 잘 보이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잘 보면 내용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삼성전자만 샀잖아요. 자, 우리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삼성전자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삼성전자. 자, 어제 오늘 이틀간 거의 950만 주, 60만 주 샀죠? 오랜만입니다, 이렇게. 자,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죠. 반도체는 매도, 그러니까 외국인 매도가 쭉쭉 빠져나간 게 별로 없었어요. 버티고 있는 돈들이 있었고, 자, 공격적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게 없었기 때문이었는데 이번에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는 꾸준히 살펴봐야 된다. 뭐 테크윙이니 뭐 네오셈이니 이오테크닉스니, 이오텍 맞나요? 뭐 어쨌든 한미 HPSP 계속 물론 많이 올라간 것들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좀 조심조심 트레이딩 관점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 지금 보면은 반도체들 계속 흐름은 좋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여러분? 자, 이제 가나요? 빨리 가나요? 이거죠, 여러분들. 자, 제가 초를 치려는 게 아니고 반도체 업황과 시장의 흐름과 함께 같이 삼성전자를 갖고 얘기를 드릴게요. 자, 이거 보세요. 지수. 자, 우리가 거의 한 1년 반을 한번 봅시다. 1년 반 이렇게 내려와서 자, 저점을 잡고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그쵸? 올라오고 있었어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면 저점이 또 밀릴 때마다 여기서 저점 잡고 또 가야 됐었죠. 못 가죠. 갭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항상 사람들은 메이저나 이런 데 쪽 내용을 보면 뭐 어디를 지지해야 돼 뭐 이런 개소리하고 뭐 이러죠. <laughs> 2차전지 이제 살 기회야. 네, 그래서 여기 무너지죠. 그러니까 또 할 말 없다가 또 올라가면 또 거봐 역시 맞았어 하다가 또 무너지니까 지금 조용하죠. 자, 어차피 이게 추세가 여기서 단기적입니다. 단기적으로 꺾인 게 누가 봐도 확인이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때 라인을 2550은 노란불, 2520, 2500은 빨간불로 설정하고 시장에 끌려가지 말고 스스로가 판단해서 대응하라. 쉬는 것도 전략입니다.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는 거죠. 지금 뭐 하나 오른다 내린다 이거는 개별 종목들의 계속 선별적 대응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트레이딩 관점으로 내가 대응할 수 있을 때는 단타로 하는 그런 과정인 거고요. 추세를 완전히 돌려서 뭔가 주도 섹터가 움직이려면 아직 시장 아닙니다. 그리고 네, 이 하락이 멈추고 골든크로스가 나오고 나서 지금 쭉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제 박스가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자, 시장이 갑작스럽게 호재가 나와도 갈까 말까인데 악재가 나왔죠. 중동발 이슈. 네, 그럼 이게 해소될 때까지 기다려도 되고, 그 기다리는 게 싫어서 나는 트레이딩 하겠다. 그럼 짧게 잡고 네, 번트 되듯이 톡톡 치면서 트레이딩하면 됩니다. 자, 지금 그러면 보면 삼성전자가 지금 계속 이런 헤매는 모습 보이죠. 오늘 좀 이틀 올랐다고 이게 막 희망에 부푸나요? 외국인들 수급이 만약에 내일 내일 모레 계속 몇백만 주씩 들어온다? 그럼 갈 수 있죠. 그렇게 되면 뭘 봐야 돼요? 삼성이 아니라 삼성과 일을 하는 애들. 예, 계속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제가 안 좋은 얘기라기보다 뭐냐면 여유를 가지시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반도체 업황 지금 저점 지나가고 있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길게 보세요, 여러분들. 네, 주봉 이렇게 봐서 지금 예전에 이 화려했던 네, 9만 원 반짝 화려했던 저기를 향해서 가는 거잖아요. 업황 지금 어떻게 돼요? 안 좋은 거 다 소화하고 어쨌든 가잖아요. 흔들림 나와도. 이게 주봉이에요. 네, 일봉을 보면 계속 등락이 계속 네, 들락날락하고 수급도 안 좋은데 꾸준하게 천천히 보게 되면 자, 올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럼 여기 박스 나와 있죠? 자, 이 밑에서도 여기 박스가 있었기 때문에 예전에 제가 작년에 연말에 네, 사도 된다라고 오공주가 아닌 본업에서 말씀드렸죠. 그럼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여기를 보면서 이 위를 보면서 지금 예, 자, 삼성전자 말고도 그 다음에 가야 될 애들 많죠? 자, 뭐 테크윙이라든가 네, 얘네들 지금 뭐 실적은 다 안 좋은 거 다 알아요. 이거 실적 안 좋게 나왔는데 어떻게 하지? 안 좋아서 이런 과정까지 온 겁니다. 그리고 개선될 거란 기대감에 이렇게 올라온 거다. 그리고 시장 때 밀렸다 올렸다 이러잖아요. 그럼 얘도 지금 이거 별거 아닙니다. 이거 뭐 이틀 동안 좀 올랐다고 헤헤거리고 거봐라 내 말이 맞지 뭐 이제 또 태세 전환하는 유튜버들 나오고 그러죠. 저도 유튜버지만 네. 자, 앞으로 갈 거를 생각하십시오. 반도체는 심호흡 길게 자, 여기 노리고 가는 거죠. 9,000원대. 그리고 그 다음은 뭐 이 위고 이 업황과 함께 천천히 우리가 자꾸 에코프로를 한번 예를 들면은 대부분 에코프로가 올해 초부터 여기서부터 해서 이렇게 쭉 올라오고 4배 쉬었다가 또 2배, 3배 올라서 열 몇 배를 간 거를 보고 와 이러고 올해 내내 좋았겠네 이러죠. 여러분들 이거 뒤로 한번 제가 돌려볼게요. 바보들도 아니고, 네, 새도 아니고 닭도 아니고 이걸 왜? 자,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보세요. 올라갔다가도 내려왔다. 이 과정. 이 13만 원, 15만 원 어떨 땐 고점이었고, 자, 5, 6만 원까지도 간, 6만 원 정도까지도 간 적이 있어요. 보세요. 이럴 때는, 자, 보세요. 여기도 15만 원 이렇게 갔죠? 이게 얼마부터? 자, 2, 3만, 3만 원부터 이거 5배. 그리고 나서 부침을 겪어요. 15만 원까지 갔던 게 한 7배 갔던 게 다시 3분의 1 토막이 났죠. 여기 5만 원. 그리고 또 다시 헤매다가 올라오고 시세 나왔죠. 눌렸죠. 여기서 또 다 2차전지 안 좋다고 그랬죠. 예, 나쁜 놈들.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어어 하고 신고가를 돌파하니까 역사적 신고가 돌파하고 나서부터는 날아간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저 과정, 몇 년의 과정을 못 보고 자꾸, 네, 지금 사면 또 여기 이만큼 가겠지, 저 위로 가겠지, 이런 생각만 하는 거. 그거는, 네, 놀부심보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야지 현명한 사람들이 돈을 벌겠죠? <laughs> 네. 자, 에코프로 그렇잖아요. 네. 자, 이제 이런 에코프로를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능성 있는 애를 찾아야죠. 엔캠이라든가 SKI 테크놀로지 지금 죽어있죠? 예, 얘네들 바닥에서 이 5만 원대에서 자, 2배 넘게 왔잖아요. 지금 여기까지 왔죠. 이게 이제 이 5만 원대를 깨러, 여기를 깨러 가는지를 한번 보세요. 깨면은 시간이 걸리고 또 얘네 문제 있겠죠. 만약에 안 깨면 어디서 멈추는지 기다려야죠. 분리막 관련해선 뭐 1위 뭐 이렇게 하니까. 그리고 WCP, 네, 여기 있네. 이런 애들 지금 다 안 좋잖아요. 2차전지 안 좋다고 하니까 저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나중에 다시 저 에코프로나 뭐 포스코나 이런 애들이 다시 바람을 슬슬 탈 때 걔네들 이제 2배, 3배 가는 거는 지금 단계에서는 뭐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시간이 좀 걸릴 거 아니에요. 예전처럼 열 몇 배를 쉬지 않고 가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이런 애들을 차라리 봐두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엔캠 전해액 관련해서 수혜받을 거. 오늘 좀 올랐는데 이거 막 쫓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네, 바닥을 아직 확실히 안 다졌잖아요. 예, 역시나 윗골이 나왔죠. 어쨌든 이런 애들이 계속 움직이고 있고 또 하락을 좀 그만하려고 막 지지하려고 애쓰고 있고 이런 게 좀 보이잖아요. 이런 걸 보셔도 돼요. 내가 트레이딩 관점으로 대응을 잘 못한다면 어제 뭐 모비스 상한가 갔다고 막 이러지만 이런 거, 네, 쫓아갈 수 있겠습니까? 네. <laughs> 자, 그리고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이게 이제 이해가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요. 잘 버티는 종목들. 자, 예를 들어서 현대엘리베이터.
어때요? 오늘 3.6% 상승 강하죠? 네, 아니죠. 자, 보세요. 떨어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다시 제자리 왔어요. 네, 그냥 꽁냥꽁냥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계속 요거 일일 학습에 올려드렸죠? 네, 현대 엘리베이터 어제 제가 본업에서 여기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본업 기준으로 하면은 와, 어디 가서 막 자랑해도 되겠네. <laughs> 네, 농담이고요. 네, 어쨌든 이런 흐름들 보이는 애들이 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적 좋은데 바닥에 있는 애들, 에코마케팅 계속 이런 애들 좀 보면은, 네, 수급 들어올 때 되면, 네, 한번 착, 네, 착 그때는 챙기세요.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여기 14,000원을 어디서 목표가다. 근데 갑자기 이런 자리에서 12,500원, 뭐 13,000 10% 나온다. 그땐 일단 이런 것들은 저는 챙겨야 된다고 봅니다. 네, 지금 시장이 그래요. 네, 이것저것 다 좋다고 나오죠. 네, 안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주식시장에. <laughs> 자, 거래가 어떻게 들어오는지, 그 다음에 거래량의 내용, 외국인, 뭐 기관, 어떤 애들이 괜찮게 들어오는지 그것도 보시고요. 자, 반도체 오늘 많이 나왔으니까 한번 좀 볼까요? 네오셈 올라갔었죠. 이것도 오공주 많이 나왔던 거죠. 이만한 시세 나왔고 지금 바닥 120, 240선에서 120선 돌파 다시 하면서 이렇게 잡고 있죠. 요런 애들 짧게 보세요. 짧게. 그리고 YIK, 네, 그리고 샘, CNS 뭐 이런 애들 계속 반도체들을 움직입니다. 그리고 뭐 오픈베이스 어제도 말씀드리고 그랬지만 요즘에 겹치는 애들 계속 나오는데 그 외에는 종목들이 돌발적으로 갑자기 찌라시 나오면서 나온 거 외에는 별로 재미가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네. 자, 중동 이슈 잠잠해질 때까지는 보수적으로 대응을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네, 오늘도 시장은 재미없네. 아, 철강주들도 한번 관심 있게 보십시오. 하이스틸, 문배 철강, 네, 그 다음에 NI스틸, 네, 이런 애들 한번 체크해보고 또 뭐가 있지? 삼현 철강도 있네. 네, 그래서 꽁냥꽁냥 하는 애들. 자, 그리고 KTCS랑 KTIS 애들도 또 좀 잠깐 봐줄 만한. 네. 그리고 중동 이슈가 좋은 쪽으로 가면 희림, 유신, 뭐 SY 이런 애들 똑같습니다. 별게 없어요, 시장에 지금. 네. 차분하게 파이팅 하시고 기다림의 미학. 예, 이 유희관 선수가 말했었나요? 그렇죠? 예. 자, 서두르지 마세요. 왜 매일매일 사야 된다고만 생각할지, 본인이, 네, 전업 투자자인지 직업 투자자인지 아니면 어디 사장님한테 월급 받는 입장인지, 그리고 손님들한테 서비스를 잘 해야 되는지를 생각하세요. 네?
뭐 김밥집 하시거나 미용실 하시는데 갑자기 손님이 오는데 주식창 보고 있으면 본업에도 영향 갈 겁니다. 그렇게 일상을 망치는 매매, 투자는 하지 마시고요. 전반적으로 전체 흐름을 보고 아, 오공주에서 말한 대로 난 공부해서 여유 있게 갖고 적금하듯이 가야겠다. 네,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모아갈 수 있는 종목들이 박스 구간이 길어질수록 많이 나옵니다. 네. 힌트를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물러가겠습니다.